안녕하세요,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. 오늘 여기 어디냐고요? 여기 지금 밀양 미양지를 찾아왔는데요. 여기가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 어, 요 돌다리도 해놓고 이 능수버들이 이곳도 아주 멋있네요. 여기가 청송 주산지 비슷하게 지금 연못이 그렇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은데 규모가 상당히 크네요. 드론으로 보니까. 한번 어, 들어가서 보도록 할까요? 만재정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어, 이런 배롱나무 꽃피고 봄에 와야 좀 볼 게 있을 것 같아요. 배롱나무가 아주 상당히 좋네요. 이런 아주 배롱나무가 아주 오래된 배롱나무인데요. 이렇게 돌로 만든 구름다리를 건너오면은 이런 조그마한 또 정원이 있고, 요가 섬이네요. 섬, 쉽게 말해서 어, 요 저수지 안에 섬인데 어떻게 돼 있나요? 아, 여기가 이렇게 산책로도 있고 집들이 있고 여기 한옥이 있는데 이 한옥이 유명하다고 하네요. 근데 한옥은 지금 들어갈 수가 없나 봅니다. 아, 들어갈 수가 없고 잠겼네요. 음, 이렇게 요 정자와 대문에 대한 어, 안내문인 것 같습니다. 아, 요렇게 자물통으로 해서 이렇게 채워져 있네요. 자, 안은, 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안은. 아, 들어가서 보면 좋을 텐데, 좀 들어가서 볼 수는 없고요. 어, 저수지 가운데 이렇게, 어, 정자가 만들어져 있네요. 어, 여기는 반대편이 되겠네요. 자, 이쪽으로 보고, 여기도 이 버드나무가 물속에 살다 보니까는 이 많은 정화작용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아, 벌소리가 상당히 많이 나는데요, 아침에. 여기 벌집이 어디에 있는 것 같은데, 목청 같은 게. 여기는 뭐 하는 곳인지 한번 가볼까요? 여기는 여기도 어, 석, 석다리를 돌로 했어. 이렇게 어, 만들어 놨는데요. 저수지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. 상당히 크고, 저 건너편으로 한번 돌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나가는 곳, 요 돌아서 이렇게, 아, 일방통행으로 이렇게 하라고 해놨네요. 음. 어, 여기도 오면 쉼터가 마련이 되어 있어 가지고 쉬었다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은 되는 것 같아요. 여기 위양지 쪽을 오면은 요 저수지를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는 게 이게 코스인 것 같습니다. 저수지 규모가 상당히 크네요. 아, 여기는 쉼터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음, 그래서 한번 아, 내려다 볼까요? 여기 위양지라 한 곳이 밀양에서 아주 유명한 곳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아주 저수지가 한 바퀴 빙 도는 이런 어, 둘레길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쉼터로 해가지고 힐링 장소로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. 음, 여기가 이제 또 어, 수문이 있는 곳이네요. 물이 많이 차면은 물이 넘치는 곳이 되겠죠. 어, 이렇게 가에는 쉴 수 있는 이런 공간 벤치들도 이렇게 많이 만들어져 있네요. 여기 앉아서 이렇게 아, 이 그늘나무 밑에서 앉아서 이 저수지와 어, 미양지 어, 풍경과 저 앞에 높은 산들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네요. 함께 걸어볼까요? 이곳에는 어, 밤에도 어, 오셔가지고 이 둘레길을 한번 돌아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조명이 다 이렇게 돼 있다고 하네요. 어, 저녁에 잠깐 밤에 어, 영상에 한번 담아봤는데 구름다리 건너가는 그곳은 전부 다 조명이 되어 있고, 요 둘레길도 아마 조명이 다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야간에 지금 미양지를 들어왔는데요. 아, 여기 아주
아, 나무 너무 멋있다.
와, 이 낮에 오면은 대단하겠는데요? 어때요, 밤에 여기 오는 기분이?
어, 어, 너무 막 묘한 게 막 황홀해.
어? 아, 아주 완전히 야간에 데이트하기 아주 진짜 좋은, 좋은 곳인데요.
네, 황홀해. 어.
오늘은 멀리 밀양 위양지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렸는데요. 어떻게 보셨습니까? 아침 고즈넉한 산골 마을에 옛날 선조들이 섬 안에 또 이 정자를 지었다는 것은 어, 참 대단하다고 생각하네요. 옛날에도 이렇게 구름다리를 만들어서 자재들을 옮기고 했겠죠.
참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는데 참 좋네요. 이렇게 사람이 여기 보니까는 휴일날로는 많은 사람들이 찾겠어요. 휴일날로 오시는 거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평일날 고저니까 요 아침날 낮에 한 아홉 시 이전에 여기를 한번 들렸다가 한 바퀴 쭉 산책을 하시고 이렇게 또 다음 여행지로 출발하면 참 좋겠네요. 여기는 아침 힐링 여행지로 노루모이센이 추천드립니다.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밀양 여행이 계획이 있으시다면 꼭 이곳도 한번 어, 아침 일찍 아홉 시 이전에 한번 들려서 한 바퀴 삥 돌아보고 다른 여행지로 출발하시면 되겠네요. 자, 오늘도 노루모이센 티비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